아, 예, 안녕하세요. 예, 이제 화창한 예, 점심시간에 이렇게 예, 제로콜라, 그냥 콜라가 아니라 제로콜라를 마셔요. 음. 음, 아무튼 이런 화창한 날씨에 오랜만에 청계천에 내려와서 사실 뭐 사람의 인성? 뭐 나도 그렇게 인성이 좋은 건 아니야. <laughs> 예. 쳐다보면 왜 쳐다보냐. 음. <laughs> 근데 내가 시비 걸는, 시비 거는 게 아니라 쳐다보잖아, 기분 나쁘게. 예, 그러면 <laughs> 당연한 거 아니야? 내가 나쁜 건가? 아니, 내가 잘생겨서? <laughs> 아무튼 간에 사람의 인성, 음, 뭐 인방이나 현실이나 사실 뭐 이간질하는 사람은 친구 중, 친구 중에도 어, 이간질하는 친구가 있어. 어. 그냥 학창시절에 이간질하고 싸움 붙이고 저 사람 나쁜 사람이에요. 친구 세 명이 있어요. 친구 세 명. 친구 세 명이 술을 먹는데 한 친구가, 어, B라고 하는 친구가 화장실 갔어요. 그러면 A라고 하는 친구랑 C라고 하는 친구가 어, 이 B라고 하는 친구를 어, 뒷담화를 깝니다. 예, 이제 아무튼 그래고 뭐, 뒷담화 까고 이간질하고 아무튼 간에 아, 여기 종로는 아이씨, 말 노인네들. 아, 아무튼 어려서부터 이런 종로 거리를 걸으면서 이런 이런 그런 그런 노인들을 봐요. 예. 술 먹고 쌍욕하고 옆에 시비 걸고, 응? 욕하고 그런 걸 어려서부터 봐왔단 말이야. 응. 그래서 음, 그런 인간들은 어, 뭐 나이는 사십 먹거나 오십 먹거나 육십 먹거나 칠십 먹거나 어, 안 바뀌어요. 예. 술 먹으면 그래요. 근데 그게 술 때문이 아니라 원래 그 사람이 예, 인성이 원래 안 좋은 거야. 그냥 좋은 척 하는 거지.
좋은 척을 하는 거예요. 척을 하는 거지 뭐. <clears throat> 아무튼 현실이나 인방이나 이간질하고 뒷담화 까고 욕하고 그거 좋다고 이제 즐겨보고 취행에도 즐겨보고 아 그건 재밌어 하니까. <laughs> 취행, 취행하는데도 예, 그거, 그거 즐겨봐. 특히 아줌마들이, 예, 특히 아줌마들이 그 당시에 재밌다고 그 어떤 그 관종년이 하나 있어요. 어이씨, 아줌마인데 얼씨구나 좋다고. <laughs> 아, 아이, 아, 못이 죽었네, 씨. 아무튼 사람은 에, 뭐 오 년 전이나 지금이나 조금씩 바뀌긴 해야 돼. 사람이라는 것은 예, 변화를 조금씩 해야 그게 사람이지, 바뀌지 않고 그 모양 그 꼴로 사는 것을 보면 오 년 전의 행동이 지금, 지금이랑 뭐 달라진 게 없으면 예, 오 년 후에도 그 모양 그 꼴로 인방에서 그냥 평생 사는 거야. <laughs> 아, 아무튼 그래요. 사람이 눈, 사람 눈을 보면 아, 이 사람 좀 어느, 어, 어느 성향이다 이런 게 보여. 나도 이제 뭐 그렇게 이제 알고, 음, <laughs> 예, 아무튼 간에 에, 현실에 충실하고 열심히 살면 되지. 나 뭐 열심히 나의 건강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나의 미래를 위해서 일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보면 이제 많은 사람들도, 예, 많은 사람들도 열심히, 어, 일을 해요. 어, 방 안에만 처박혀 있는 것이 아니라 원래 어, 나의 그 추억의 장소. <laughs> 예, 예. 그녀와 주말이면은 술 먹고, 아니, 아니, 영화 보고 술 먹고 내려오던 그 계단. <laughs> 아, 아무튼 과거에 얽매는 게 아니라 열심히 살아가고는 있어. 근데 약간의, 약간 허전함? 뭐 그런 거. 아무튼 인방이 허우적대지 마시고, 예, 인방이 그냥 허우적대. <laughs> 아이고 허우적대면서 인방이 현, 현실이냐? 어, 인방은 제, 현, 제 현실이에요. 뭐 그러면서 아무튼 열심히 일하면서 나이가 중반이 접어들면, 예, 저도 이제, 예, 머지않아 중반이 되겠죠. 저런 이런 종로에 있는 이런, 이런 논팽이들 말고, 음, 그렇게 말고 좀 약간, 음, 점잖으면서, 음, 뭐 내가 동안이긴 해요. 예. <laughs> 예. 나는 중년 되면 저러지 않아야지. 저렇게는 안 살아야지. 그래요. 뭐 내가 술 먹습니까? 담배를 핍니까? 운동하면서 몸을 다지면서 그렇게 살아야지.
남 욕하고, 그러니까 현실에서 스트레스 받는 거, 어. 어, 힘들다, 힘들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현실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어, 인방에서, 어, 인방에 대고 누군가 하나를 딱 타겟 잡아서 어, 욕을 하는, 예, 이러면 이제, 어, 풀리나 봐요. 뭐 쌍욕하고 그러면 약간은 풀릴 수 있겠지만 그게 풀리는 게 아니라 본인의 그 뇌 안에, <laughs> 예, 뇌 안에 그게 이제, 아, 병이 되는 거야. 병이 들어요. 그러니까 뭔가 자극을 이제 머릿속에 자극이 이제, 어, 되긴 합니다. 어. 막 욕하고 이년아 저년아 그러면서 막 욕해요. 그럼 뭔가 자극이 이제 머리에 와. 하지만 그게 해소가 되는 이런 자극이 아니라 본인의 뇌에 상처를 주는 거야. 예, 조금씩. 그걸 모르는 거지. 예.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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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처를 줘요. 그게 이제 본인은 어, 현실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착각을 하는 거야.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치매가 온다거나, 예, 중풍이 오-, 온다거나, 어, 그래요. 어. 아무튼 사람이 입에 걸레를 물고 살면 언젠가는 그게 병으로 옵니다. 음, 그게 이제 병으로 와요. 열심히 운동하면서, 어제는 이제 하체 운동했으니까 오늘은 이제, 예, 어깨 운동이랑, 예, 가슴 운동이랑 <laughs> 예, 어깨 운동. 예. 사람이 어깨가 아프면, 예, 어깨 운동을 해야 돼요. 저도 이제 초반에는, 초반에 운동했을 때 이제 어깨가 진짜 아팠어. 예. 어깨가 아파서 정형외과 가서 그 뭐라 그러지? 치료를 받았어요. 치료를. 뭐 뜨거운, 뜨거운 거, 예, 뜨거운 걸로 이제 뜨거운 기구에서 막 이제 마사지? <laughs> 그거 받고, 그러면서 이제 열심히 어깨 운동도 하고, 다 하체 운동하고, 등 운동하고, 나이 들어서 제가 가장 후회가 되는 거는 젊었을 때, 예, 젊었을 때 운동을 했더라면, <laughs> 예, 좀 더 많은 <laughs> 아무튼 간에 나이가 들어서 <laughs> 나이 들어서 이렇게 운동하면 뭐해. 아무튼 간에 <laughs> 좀 후회가 되네요.
잡기 싫을 만큼 원적을 맘만 먹으면요.
이십 대 때 열심히 운동을 할걸. <laughs> 그래서 조금 더 나은 <laughs> 여성들과, 예, 만나지 않았을까. <laughs> 아, 아무튼 간에 사람은 운동을 해야 돼요. 방구석에 처박혀서 인방이나 보며 인생을 아직도 허, 낭비하지 마시고 현실에 나와서 뭐 나도 인성이 좋은 건 아니야. 예. 하지만 아, 뭐 욕을, 욕을 하나요? 예. 아, 욕하긴 하지 가끔씩. 하지만 뭐 술 먹고 막 그렇게 논팽이들처럼 그렇게는 안 살아. <laughs> 예. 여성한테 패드립하고 뭐한다 뭐한다 이러지 않고 착하게. 예. 너무 착하면 사람들이 이용을 해먹어. <laughs> 예. 너무 착해 보이잖아. 그럼 사람들이 이용을 해먹고, 특히 현실에서 그래요. 뭐 나도 뭐 나도 뭐 죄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나도 지금 이렇게 된 거는 나 그냥 업보다, 예, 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 살면서 여성들이나 할머니나 부회분들한테 뭐 피해 준 거, 상처 준 거, 이런, 이런 것에 대한 업보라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언젠가는, 예, 상대방한테 뭐 스트레스 주고 상처 주고 그런 것들이 언젠가는, 예, 되돌려 받아요. 예.
지금 당장은 아, 아니더라고, 아, 아니라고 해서 막, 음, 으쓱대면서 그렇게 살다가는 언젠가는, 예, 되돌려 받으니까. 아무튼, 아무튼 날씨가 너무 좋네. 예. 그러면 저는 이제 다시 이제 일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인방에 처박혀 살지 마시고 현실에, 예, 하시면 돼요. 뿅.